지나
네.
열심히 안 한다.
네. 쌤, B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17 나오고 4를 넣었을 때 7 나오는 거예요?
왜요? 그러냐? 그건 모르죠.
왜요? 최소값 최대값이면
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판단했어?
감소함수.
진짜로? 그런가 보지 뭐. 한번 볼게. 지금 풀었냐? 세준이 풀었지?
저요?
지금 F를 지금 세 번 합성했어, 얘들아.
네.
여기까지 구해봐. 두 번 합성한 것까지 구해보자. F circle F. 그렇지? 요거는 이 fx를 f 자리에 슉 집어넣으면 돼. 맞아요? 아니 서클로 바꿔보자 이번에. 아니 뭔 소리야. 괄호로 fx 이렇게 했다 치자. 그러면은 f의 fx가 뭐야? 마이너스 2x 플러스 a죠. 그쵸? 요거는 x 자리에 요 놈이 들어갔어. 그럼 그대로 대입해줘야지. x 자리에 저 놈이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도 똑같이 마이너스 2에 요 놈 똑같이 써주시고 이렇게. 용민 이해되니 여기까지? 그러면은 계산해보면 4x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네요. 이게 뭐야? 아, 두 번 합성한 거야. 두 번 합성한 거. 아, 그럼 끝났지 뭐. 요거를 서클로 바꾸면, 서클로 바꿨잖아 지금. 요 안에 있는 놈이 뭐라는 소리야? 뭐라는 소리야? 4x 마이너스 a라는 소리죠. 요거 안에 있는 게 4x 마이너스 a야. 근데 f가 바깥에 하나 더 있네. f에 4x 마이너스 a. 아, 그럼 똑같이 x 자리에 요 놈만 대입하면 돼. 그쵸? 똑같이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에 4x 마이너스 a 플러스 a 이렇게.
아,
누가 뭐라 했냐?
어? 괜찮고? 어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8x 플러스 3a 이렇게 나오죠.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 F를 세 번 합성한 거. 즉 GX. GX가 요거라고. GX가 지금 세 번 합성한 거니까. 그쵸? 아, 그래놓고 보니까 뭐야? 몇 차 함수?
1차 함수.
1차 함수잖아. 기울기가 음수네? 감소하는 함수네? 근데 정의역 범위가 있네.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B부터 4까지라고. 아, 뚝 잘랐네. 직선을. B부터 4까지라고요. 끝났네. X가 몇일 때? X가 4일 때 함수값, 즉 y값이 최소고 그게 몇이란 소리야? 최소 마이너스 17이란 소리고 x가 b일 때 요때 y값이 최대라는 거지. 이게 몇이라는 거야? 7이라는 거네. 즉, 요 점의 정체는 4, 마이너스 17이라는 거고 요 점의 정체는 b, 7이라는 소리네. 끝난 거 아니야. gx가 지금 요거잖아. 익숙한 꼬라지로 바꿔볼게. Y는 마이너스 8x 플러스 3a라는 거고요. 그쵸? 이 직선이 b, 7을 지난다는 거니까 대입해야지. 마이너스 8b 플러스 3a는 y값은 7. 요식 하나랑 또 4, 마이너스 7도 지난다는 소리니까 x에다가 4, y에다가 마이너스 7 집어넣으면 아우 귀찮아.
후. 후후후.
그러면 여기서 a 값 나오겠죠. A 값 나오면 여기서 b 값도 나오겠죠. 지금 말인지 알아요? 은빈이는? 진재 돼요 안 돼?
돼요.
돼요. 찬영이?
돼요.
돼요 진짜?
네.
정말이야.
네.
세영이?
세요.
정말?
네.
자, 여기까지 좀 하고 좀 쉬자.
네.
아까.